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지난 20일 플라자호텔에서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 해양생물 보전과 보호를 위한 기술교류 및 공동연구 MOU를 체결했습니다. 국내 최고의 아쿠아리움과 국내 최대의 해양 전문 연구기관의 만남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김보윤 기자입니다.
해양생물 보전과 보호를 위한 MOU 체결식에는 한화호텔앤드리조트 홍원기 대표이사와 한국해양과학기술원 강정극 원장 등이 참석해 기술교류와 공동연구를 진행하기로 했으며, 멸종위기 생물 번식 연구와 보호대상 종 멸종위기종에 대한 생리적 특성 공동연구를 비롯해 이를 알리는 기획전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홍원기 대표이사는 이번 협약을 통해 국내 최고 아쿠아리움 시설을 보유한 한화호텔앤드리조트와 국내 최대 해양 전문 연구기관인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의견의 연구 협약을 위해 기꺼이 참석해 감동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의 이를 위해 전문 인력 수당 등을 시설 업그레이드 등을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우리나라 해양과학기술.
한편 한화 아쿠아플라넷 여수와 제주는 협약을 기념해 페이스북 팬이 된 관람객에게 6월까지 본인 15% 할인 혜택을 주는 러브 아쿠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문화사업부 김보윤입니다.